아멘. 출애굽기 이 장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요. 우리가 짧은 시간에 몇 절 안 되는 말씀을 읽었지만 횟수로 치면 팔십 년이 지나갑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 문장으로 혹은 한 단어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내 인생을 한 문장으로 쓰라고 하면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예, 묘비명에 그렇게 한 문장으로 쓰죠. 어, 이 장, 예, 아무튼 내용은 잘 아는 것처럼 모세가 태어나서 그리고 그 모세가 장성하고 도망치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예, 바로가 죽었다 그럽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십삼 절에 그러죠. 예, 그래서 아무튼 팔십 년이라는 세월이 이 짧은 문장으로 다 기록이 됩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 겁니다. 음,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힘겹게 살아갈지 아니면 넉넉하게 살아갈지는 또 살아봐야 알겠지만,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난 오늘은 어제 병으로 세상을 떠난 분에게는 그토록 맞이하고 싶어하는 오늘일 겁니다. 그분은 오늘을 살아보려고 많은 애를 썼지만 결국 세상을 떠나셨겠죠. 아, 만약 오늘 우리가 별 감동 없이 별 의미 없이 보낸다고 하면요, 아, 참 그분에게는 우리가 <laughs> 너 왜 그렇게 보내냐 그럴 것 같아요. 나는 네가 맞이하는 오늘을 그렇게 살아보려고 애를 썼는데, 예, 세상 떠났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밋밋하게 별 감동 없이 예, 그렇게 보낼 수 있겠느냐 우리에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우리가 어쨌든 왜 오늘이란 말씀을 드리냐면요, 하나님이 물에서 건져낸다 하는 것이에요. 모세, 건져냈다 하는 거죠. 예.
음, 바로의 공주가 어린아기, 울고 있는 어린아기 모세를 테바, 갈대상자죠. 그 갈대상자가 노아의 방주에 나온 방주, 그거와 같은, 같은 단어입니다. 예, 그 갈대상자에서 울고 있는 어린아이를 끄집어내서 살려낸, 그래서 물에서 건져냈다 해서 모세라 이름을 지었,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참 묘합니다. 물 하나하고, 제가 마이크를 들어서 그런데, 물 하나하고 물 하나가 합치면 뭐가 됩니까? 물이 됩니다. 물 하나하고 물 하나하고 또 저기 있는 물하고 또 여기 있는 물하고 이렇게 다 물이 합쳐지면 뭐가 돼요? 물이 돼요. 다른 게 되지 않아요. 물은 섞여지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오늘 우리가 오늘이라고 하는 오늘을 우리가 열심히 살고 눈물나게 아니면은 누구하고 싸우며 미워하고 다투며 이렇게 사는 하루가 될 거예요. 예, 아마 내일은 또 감격스럽고 사랑하며 또 아무튼 그런 또 하루가 될 거예요. 이것이 합쳐져서 뭐가 돼요? 이게 인생이 되는 거죠. 이게 삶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 발자국을 이렇게 보면은 발자국이 반듯하게, 정말 반듯하게 난 발자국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근데 어떤 때는 이 발자국이 흐트러져요. 좌우로 이렇게 흐트러지죠. 예. 그러면은 그 좌우로 흐트러진 그 발자국은 지우고 싶어요. 그런 발자국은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뭐가 돼요? 길이 되고 내 삶이 되는 거죠. 내 인생이 되는 거고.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이 물에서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이 물에서 건져주십니다. 내가 그토록 애를 쓰고 힘을 쓴 그 물도 있을 것이고, 또 허랑방탕하게 하, 피곤하니까 잠이나 자자. 그리고 누구하고 막 못된 짓 할 때도 있겠죠. 그런 물도 합쳐져서 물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물에서 건져주신다는 겁니다. 한번 보죠.
예. <clears throat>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예, 이십사 절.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뭐했다? 기억했다 그럽니다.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럽니다. 예. 하나님이 무엇을 기억했다 그럽니까? 언약을 기억했다 그럽니다. 언약. 언약이 뭐예요? 말씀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예. 아브라함부터 지금, 지금 오늘 본문은 어쨌든 애굽에 야곱이 내려간 지 사백삼십 년 정도 돼요. 사백 년. 예. 어쨌든 출애굽기는 사백삼십 년이라고 합니다. 야곱이 애굽에 내려간 지 사백 년이 훨씬 넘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야곱에게만 약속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도 약속을 하셨죠. 예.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죠. 네 후손이 애굽으로 내려가고, 예, 아무튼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룬다. 하나님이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는데 아브라함부터 지금까지 생각, 이 기간을 계산하면 한 육백 년이 넘습니다. 이 육백 년이 넘는 이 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은 다 기억을 하고 계셔요. 그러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뭘 안다 하는 것이 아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님이 조금 보여주신 것 그 정도 보여주시니까 아는 것이지. 그죠? 한번 요게벳을 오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요게벳. 요게벳이 누굽니까? 뭐 오늘 본문에는 요게벳이라는 예? 예, 이름은 나오지 않죠. 근데 모세 어머니입니다. 요게벳. 예. 요게벳이 어때요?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을 키우지 못해서 예, 아무튼 그 아들을 버릴 수밖에 없는 그, 그 아픔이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아들을요, 아들이라 부르지 못하고 유모로 살아야 합니다. 한번 보죠. 그죠? 칠 절. 칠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칠 절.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뭘 주리라? 그 삭슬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래요. 요게벳은 참 기구한 운명입니다. 아들을 낳아서 아들을 잘 키워보려고 했는데 애굽의 바로가 남자아이는 다 죽이라 해가지고요. 네, 죽여버린 갈대상자의 자기 아기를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아기를 다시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온 겁니다. 하지만 자기 아들하고 헤어질 시간은 반드시 와요. 왜? 유모가 됐으니까. 자기의 아들을 먹이는데 엄마로서 먹이지 않고 유모로서 먹이는 거예요. 때가 되면 이 아이를 바로 공주가 데려간다는 거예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섯 살 정도 되면은 헤어질까요? 네. <laughs> 몇 살 때 헤어졌는지는 모르죠. 그러나 젖을 뗀 다음에는 데려가는 거예요. 다섯 살, 이거 많이 키우는 겁니다. 한 세 살 정도, 네 살 정도 걸음마하고 이렇게 할 정도 되면은 바로 공주가 자기 아들이라고 데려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하루를 자기 아들 젖을 먹이는 이 하루가 이 요게벳에게는 어떡하겠어요? 너무너무 귀한 날입니다. 지극정성을 다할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이 아이하고 내 아들하고 헤어질 터인데 얼마 안 남았는데 이 하루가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요게벳이요, 자기 아들 모세를 지극정성으로 키웠으리라. <laughs> 이것이 기독교 교육에서 말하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으면요, 자신감도 있고 튼튼하게 되지만 더불어 또 뭐가 들어오겠습니까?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요, 자칫 잘못하면은 교만해집니다. 예. 우리 아들 최고, 내 아들 최고, 자꾸 잘났다, 우리 아들이 제일 잘났다, 계속 그 아이한테 그렇게 불어넣어 주어 보십시오. 지가 제일 잘난 줄 알아요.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지가 제일 잘났다고 천상천하 유아독존 그렇게 <laughs> 말했잖아요. 지가 제일 잘난 줄 알고. 성경에는 없지만 부족한 황 목사가 오늘 본문을 볼 때 왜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그렇게 도망을 쳐야 됐을까? 예, 그에게 있는 자기 의를 하나님이 빼지 않았을까? 모세 속에 들어있는 이 충만한 자기 의를 하나님이 그 기름기를 쭉 빼려고 미디안 광야로 보내지 않았을까? 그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요게벳은 힘을 다하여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 아들을 잘 키웠죠. 왜냐? 헤어질 테니까. 이제 이 아들 못 볼 테니까. 이런 날이 있는데, 이런 물이 있는데, 모세에게는 이 물이 참 귀한 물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또 다른 물이 이제 또 나타나는 거예요. 미디안 광야에 가서 모세가 정말 맥이 빠져버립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오늘 본문엔 우리가 기억을 할 것이 그겁니다. 이십사 절. 한 번 더 읽어보죠. 이십사 절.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물에서 건져낸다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그거예요. 십 절 말씀. 십 절. 그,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 물에서 건져냈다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놀라움을 보십시다. 바로의 공주가 모세를 모세라 했어요. 물에서 건져냈다 합니다. 하나님이 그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바로의 공주가 쓰던 물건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적의 공주가 적의, 적에게 지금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지금 노예 상태가 돼가지고 애굽에게 얼마나 많은 수모를, 수탈을 겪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 그, 그 적국의 공주가 사용하던 모세를, 모세라 불렀던 그 이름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오늘 우리는요, 우리의 삶이 오늘 잘 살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좀 부족하고 부끄러운 하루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것들이 다 모여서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물이 될 터인데요. 하나님이 물에서 건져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물에서 건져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이 그거예요. 비록 황 목사가 참 부족해요. 정말 부족합니다. 새벽마다 어쨌든 힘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하고 어쨌든 믿음을 지켜내려고 하지만 몇 분 되지도 않은 이렇게 <laughs> 보면 어떤 때는 실망이 될 때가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그러면요, 저도 물에서 빠질 때가 있어요. 네. 물에 빠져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허우적거릴 때가 있어요. 그냥 다 드러내지 않고 나타나고 표현하지 않아서 <laughs> 그렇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물에서 건져주신대요. 아멘. 하나님이 물에서 건져주신대요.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내용입니다. 하나님, 물에서 건져주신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했던 그 언약을 하나님이 기억해서 육백 년이 지난 이후에도 하나님이 기억해내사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우리는 다 잊어버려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억하사 물에서 건져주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어쨌든 짧은 시간 기도할지라도 주님이 바로의 공주가 사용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이 사실을 붙들고, 비록 오늘 내가 잘 살든 못 살든 우리가 삶, 잘 살면 얼마나 잘 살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 이렇게 잘 살았어요 막 주장하고 내세울 만한 그런 거 별로 없어요. 우리가 의로우면 하나님만큼 의롭지 않죠.
예. 그런데 어쨌든 주님께서 물에서 건져주신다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대하면서 주님, 물에서 건져주십시오. 내 인생이라고 하는 이 물에서 하나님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하나님의 그 구원의 반, 반석 가운데 세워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세 어머니 요게벳이 아들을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키웠겠습니까? 모세가 바로의 궁에 들어가서 왕자로서 얼마나 대접받으며 살았겠습니까? 이것이 좋겠지만 한편으로는 이 빛을 통하여서 이 빛과 동시에 어둠이 함께 들어가 모세에게 자기 의가 분명해졌고 강해져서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사용하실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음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잘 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주님께서 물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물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이 인생이라고 하는 물에서 하나님 건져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 앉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